자, 십삼 번 문제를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 일단 우리가 이 문제를 풀기 전에 두 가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절대값 에스 삼과 절대값 에스 육이 같다라는 건데, 자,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자, 세 가지가 있어. 그러니까 A, 뭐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야. 여기까지가 에스 쓰리인데, 이런 경우가 있겠지. 더해서 같아지려면 이렇게 되겠지. 요거 예를 들어 에이 포랑 에이 파이브, 에이 식스 이렇게 있으면 요 값이랑 요가 에이 파이브 무조건 영이고 이 에이 식스가 마이너스 에이 파이브, 에이 포가 되면, 그러니까 어, 네 번째 항과 같으면, 마이너스 A 네 번째 항이랑 같으면 결국 이 값이 에스 삼이나 에스 육이나 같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아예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떤 경우냐면 에스 삼과 마이너스 에스 육이 같은 경우인데, 이건 어떤 경우냐면 애초에 음, 맨 끝항만 살아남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투, 여기서 에이 쓰리에서 요거에서 좀 관찰을 해봐야 되는 게 어떻게 될 거라고 예측을 해볼 수 있냐면, 애초에 여기 하나에 영이 들어가 있는 거야. 여기 영이 하나 들어가 있어서, 자, 여기가 만약에 영이라고 치면 이거가 마이너스 이제 에이 포가 마이너스 에이 투랑 같은 거지. 그럼 사라지고, 그 다음에 에이 파이브, 에이 식스가 있는데 요게 뭐 마이너스 에이 원과 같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 육만 하나 살아남는 거지. 자, 요렇게 살아남는 경우가 있을 거고, 웃긴 게 뭐냐면 이 에이 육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와 마이너스 에이 식스, 육이 더한 값이 같을 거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예측하기에 아, 이런 식으로 살아남을 수가 있겠구나라고 사실은 예측을 하고 들어가면 사실 이 문제는 네, 좀 쉬운 문제가 되는데, 이게 만약에 예측이 안 되고 만약에 여기서부터 들어갔다. 사실은 선생님은 이렇게 예측을 하고 들어가니까 이미 어? 이 에이 포가 영이라고? 그러면은 에이 원은 마이너스 사디랑 같네. 그쵸? 그 다음에 요거 통해서 어 그럼 에이 원은 A 플러스 이디는 영이니까 에이 원은 마이너스 이디가 되겠네 라고 선생님은 사실은 이미 예측을 하고 사실은 들어갔어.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선생님 뒤에 해설지처럼 안 풀고, 그러니까 예측을 해본 거야, 수의 규칙을. 그러니까 에스 삼과 에스 육이 같다 요 성질에서 사실은 선생님이 뭐 그럼 요, 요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되겠네. 둘 중에 하나로 선생님은 잡고 들어갔던 거지, 사실은. 어, 근데 이게 안 된다고 한다면 해설지처럼 풀어야 되는데, 아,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죠. 네. <laughs> 자, 그래서 어, 해설지처럼 만약에 푼다고 하면 사실은 이제 선생님은 여기서 시작을 했던 거고, 그래서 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겠다라고 시작을 했던 거고, 해설지처럼 푼다면 이렇게 되겠지. 에스삼과 에스육이 같다라고 한다면 이 식을 풀자면 어, 이분의 삼 곱하기 이 에이 원 플러스 이디는 이분의 육 이 에이 원 플러스 오디와 같다. 자, 이거 양변에 이 곱해주고 이렇게 양변에 이제 삼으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 이 한 번 더 여기 다 나눠주면 에이 원 플러스 d는 얼마가 되냐면 이 에이 원 플러스 오디가 돼요. 그래서 넘겨주면 에이 원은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사디가 되네요. 아까 전에 처음에 문제가 어떻게 돼 있었냐면 에이 원이 양수래. 첫 장이 양수래. 그러니까 아, 이거 양수니까 d는 음수가 되겠구나. 예. 일단 왜 이렇게 생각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만약에 공차가 계속 양수면 계속 커지지, 무조건 만약에 공차가 양수면 애초에 에스 삼보다는 에스 육이 클 거 아니야. 애초에 초항도 양수인데. 그러니까 분명히 초항이 양수면 이 값이 같아지려면 음수가 돼야 될 거다. 그래서 저렇게 예측을 한 거지. 그래서 일단 에이 원이 음, 마이너스 사디라는 거 하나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에스 삼과 이번에 마이너스 에스 육이 같은 경우 라고 한다면 이걸 식을 쓰자면 이분의 삼 이 에이 원 플러스 이디는 이분의 마이너스 육 이 에이 원 플러스 오디다. 그러면 양변에 이 곱해주고 삼으로 나눠주니까 이. 그래서 이 에이 원 또 이로 나눠줄까? 그럼 에이 원 플러스 d는 얼마가 된다? 어, 마이너스 이 에이 원 마이너스 오디가 되더라. 그러니까 삼 에이 원은 마이너스 육 디가 되니까 에이 원은 얼마 된다? 마이너스 이 디가 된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어. 지금 에이 원이 마이너스 사 디가 되는 경우 또는 자, 요 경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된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어, 사실은 이제 이걸 또 우리가 에이 원이 마이너스 사 디인 경우에는 우리가 좀 약간 풀어서 쓰면 마이너스 사 디, 마이너스 삼 디, 마이너스 이 디, 마이너스 d, 영, d. 그 다음에 이렇게 되잖아. 그럼 봐봐. 마이너스 사 디, 마이너스 삼 디, 마이너스 이 디. 선생님이 예측한 대로 됐잖아, 실제로. 이게 어떤 경우였어? 에스 삼과 에스 육이 같은 경우 이렇게 돼버리는 거였고, 에스 삼과 에스 육이 마이너스 에스 육이 같은 경우에는 요거잖아. 실제로 넣으면 마이너스 이 디, 마이너스 D, 영, D, 이 디, 삼 디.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삼 디와 삼 디가 같은 이렇게 되는, 선생님이 예측한 대로 그대로 됐죠. 그러니까 요 경우는 근데 솔직히 선생님 이건 선생님이 많이 해봐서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게 이런 스타일의 문제가 생각보다 많이 나왔거든. 이 절대값을 이용해서 등차 수열해서 이거 구하는 거 사실 기출문제 보면은 얘들아 좀 약간 되게 뻔한 유형일 수도 있어서 이거를 약간 너희들이 이제 우리가 내신 위주의 공부만 했다면 낯설 수 있지. 그리고 정시를 준비한다고 하면은 이거를 이렇게 생각 못했다고 한다면 어, 솔직히 만약에 정시생이 이렇게 풀었다? 아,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겠지. 우리가 수열에 대한 공간에 대해서 이해가 좀 약간은 아직은 안 된 경우. 그래서 이제 어, 요 두 값을 이용해서 구해야 되겠죠? 에스 육은 마이너스 에스 십일 마이너스 삼인 경우와, 왜냐면 애초에 다 얘들아 이제 음수란 거 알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에스 십일은 무조건 음수랄 거야, 음수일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스 육이 마이너스 에스 십일 마이너스 삼. 자, 요 두 경우를 구할 건데 또 이거 식 구하지 말고 얘들아. 자, 처음에 봐봐. 어, 에스 삼과 에스 육이 같은 경우에서는 이거 다 더하면 얼마 돼? 사라지니까 요것만 다 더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구 디지. 그쵸? 자, 마이너스 구 디가 뭐와 같은 경우? 요거와 같은 경우 그랬을 때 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 이에이 원 플러스 십 디 이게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풀면은 약분 바로 시켜버리면 그 다음에 에이 원이 지금 요거 에이 원이 얼마일 때야? 그치, 에이 원이 지금 마이너스 사 디일 때니까 정리를 해보면 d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옵니다. 자, 이거 영상 듣고 있는 친구들은 뭐 실제로 한번 네, 그 한번 구해보세요. 일시 정지해놓고서 에, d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 지금 에이 원이 마이너스 사 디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얼마? 육이 나온다는 사실을 하나 알 수 있죠. 자, 이번에 그럼 에이 원이 마이너스 이 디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에스 육은 마이너스 에스 십일 마이너스 삼인데, 자, 여기서 S, 에스 육이란 건 얘들아 요거잖아. 요 경우잖아. 다 더하면 얼마 된다? 삼 디가 나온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디는 이분의 마이너스 십일 곱하기 이 에이 원 플러스 십 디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지. 이번에 에이 원에다가 마이너스 이 디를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자, d가 얼마가 나오냐면요. 자, 이거 계산을 해보면 d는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에이 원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이 디니까 요거니까 얼마인데 에이 원은 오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구하라는 문제는 육 플러스 오분의 일인데 얘들아, 이미 여기서 뭐 물론 더해도 되긴 하지만 뭐 아니야. 자, 그래서 <laughs> 오로 통분하면 삼십 플러스 일이니까 오분의 삼십일. 몇 번이 정답이냐면 오분의 삼십일이니까 아니, 일 번이 정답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이제, 어, 시험에 나올 만한 우리 모의고사 문제 다 알려주었고, 이십구 번, 이십구 번은 다음 주에 수업할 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